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거는 팁은 아니고요. 그냥 스티브가 얼마나 힘이 센 캐릭터인지 알려드리고자 제가 재밌는 실험 하나를 해가지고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알려줄 거면은 일단은 마인크래프트에 있는 아이템을 무게화해서 얼마나 무거운 물건을 얼마만큼 많이 스티브가 들고 다녀도 멀쩡하게 걸어 다니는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재밌는 실험을 일단은 해드리는데, 일단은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지금은 못 만드는 아이템이에요. 근데 예전에는 이렇게 만들었었던 아이템이기 때문에 일단은 그 옛날 아이템을 기준으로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 금괴가 있어요. 일단은 이 금괴를 기준점으로 시작점으로 잡고서 무게를 계산을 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가볼게요. 자, 금괴가 무게가 골드바 무게를 구글에다 검색하면은 금괴는 12kg, 12kg. 뭐 이거는 골드바죠. 골드바는 작은 거예요. 금괴는 12kg라고 이렇게 나오죠. 자, 금괴. 아, 글씨가 너무 구려서 죄송합니다. 한 개당 12kg예요. 12kg. 12kg이고 이게 자, 제작대에서 아이고 9개가 있어야지 황금블록 하나를 만들잖아요. 일단 이건 다 없앨게요. 9개가 있어야지 황금블록 하나를 만듭니다. 그러면은 황금블록 하나가 계산을 했을 때 이거 아니고, 자, 12kg 곱하기 9는 180kg예요. 아, 108kg예요. 자, 아니지, 이게 아니고, 자, 블록이죠. 황금 블록이 이게 금블록이라죠. 노란색으로 해주자. 금블록. 금블록이야. 그럼 얘가 108kg. 자, 그리고 이 금블록을 예전에는 금블록 8개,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8개에 사과를, 일반 사과, 여기 있다. 일반 사과를 합치면은 마법이 부여된 황금 사과가 됐었어요. 지금은 안 돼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황금 블록 8개에 사과를 합쳤어. 그러면 황금 블록 하나당 108kg예요. 108kg인데, 108kg인데 이게 8개야. 곱하기 8.
곱하기 8은 864kg. 자, 금블록이 이제 여기서 이제 금사과로 바뀌죠. 마법 사과라고 합시다. 마법 사과, 마법 금사과. 금사과 몇 킬로? 864kg. 864kg. 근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거, 사과의 무게도 알아야겠죠? 개 뜬금없이 사과의 무게 검색해 봤습니다. 약 2kg 정도 나와요. 2kg, 2kg, 뭐 무거운 건 3kg까지 나고 2kg 보면은 막 다, 여기도 한 2kg쯤 내고, 그래요. 한 평균 2kg쯤 내거든요. 그러면 자, 여기서 더하기 2kg. <laughs> 그러면 자, 마법에 걸린 황금사과 하나당, 자, 아, 뭐야, 안 써져. 마법에 걸린 황금사과 한 개당 866kg. 그죠? 맞죠? 계산대로면 이게 맞잖아. 어? 마법에 걸린 황금사과 한 개당 866kg. 근데 이거를 스티브가 하나만 들고 다니는 게 아니죠. 64칸을, 한 칸에 64개를 들 수 있잖아. 곱하기 64. <laughs> 곱하기 64는 866이, 866. 자, 866 곱하기 64는 5만 나왔어요. 5만 킬로 나왔습니다. 55,424킬로. 5만 5천, 5톤이 넘었어. 55톤이야. <laughs> 55,424kg. 자, 근데 이게 이제 톤 단위잖아요. 이제 50, 이거 뒤에 거를 버려도 이제 55톤이에요. 1000kg에 1톤이죠. 자, 55톤입니다. 대략 잡고 한 칸에 55톤이야. 55톤, 55톤, 55톤. 이게 총 몇 칸일까요? 하나. 자, 이거를 이렇게 이제 다 채운다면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곱하기 <laughs> 36. 어? 자, 36 곱하기 36을 하면은 몇이야? <laughs> 1995톤.
1995톤이 나옵니다. 뒤에 264kg를 빼도, 어? 예, 토탈 뭐다? 예, 토탈로 잡고 계산 마지막에 1000, 보라색으로 합시다. 마지막. 예, 결국 토탈 하면은 1995톤 하고 점 찍고 264kg. 1000만, 10만, 100만, 199만 5264kg. 199만 5264kg이 나옵니다. 보이세요? 이거를 뭐야? 이거를 스티브는 든 채로 뛰어다닐 수 있습니다. 점프도 가능하고요. 그러면서 유리바닥에서 아무 피해를 주지 않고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스티브는 엄청나게 힘이 강한 캐릭터입니다. <laughs> 어? 물론 이제 뭐 이게 그냥 사과 모양이니까 사과 무게만 나가지 않겠어 해도 하나당 2kg 잡고서 64개씩 그냥 일반 사과값으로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자, 2kg 곱하기 64 곱하기 36은 그래도 4톤이 넘어요. 이게 2kg당 하나씩, 하나당 2kg도 잡아도, 예? 2kg씩 64개 36칸 하면 이제 하나당 2kg 잡아도 4톤이 넘는데, 어? 이거를 이제 금괴 레벨부터 이제 12금괴 하나에 12kg 잡고서 이제 금블록까지 가서 금블록이 이제 마법의 황금사과가 됐는데, 그게 이제 또 64개에다가 <laughs> 그게 또 한 36칸까지 가가지고 가면은 무게가 199만 5264kg입니다. 하여튼 네, 되게 그림판이 너무 성의 없어가지고 <laughs> 죄송한데, 네, 그래요. 스티브가 힘이 세다는 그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보여드린 겁니다. 하여튼 네, 재밌는 그 실험 같은 거였고요. 다음에 또 이런 거 있으면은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심지어 날아다니기도 해요. <laughs> 심지어 날아다녀요. <laughs> 어? 1995톤을 들고도 날아다닙니다. 이건 슈퍼맨이죠. 원펀맨입니다. 하여튼 그래요. 재밌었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거 있으면 가져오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안녕. 아이, 맛있다. 다음에 봐요.